네, 반갑습니다. 제대로박사티비의 제승욱입니다. 자, 오늘 제대로박사티비에서는 어, 에코델타시티 아파트 청약에 관한 어, 질문이 많이 올라와서 에코델타시티에 제일 먼저 분양하는 단지인 한양수자인 아파트에 대한 어, 청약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마지막에는 이 아파트를 어떤 분들이 청약을 해야 되는지, 가점은 몇 점 정도 되시는 분들이 한번 넣어보면 좋은지, 그리고 앞으로 에코델타시티의 여러가지 발전 방향, 앞으로 어, 청약을 넣고 당첨되신 분들은 나중, 나중에 입주하고 나서, 그 다음 입주하고 난 후에 그 에코델타시티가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에 대한 설명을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에코델타시티의 아파트라 분양되기를, 청약이 나오기를 손꼽아 기다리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강서구에 집을 가지고 또는 전세 살고 계시는 분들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지만, 어, 특히 무주택자이면서 청약 가점이 낮아가지고, 어, 부산의 좋은 단지들, 소위 말하는 A급 브랜드 단지에 이런 아파트들을 청약을 넣으면, 어, 점수가 낮거나 떨어지시는 분들은 요 에코델타시티의 청약에 관심을 많이 가졌습니다. 어, 에코델타시티는 뭐 여러분도 앞으로 뭐 많이 이렇게 이제 아파트 공급하는 이런 정보를 많이 듣게 될 건데요. 어, 부산에서 이제 거의 이제 몇 개 남지 않은 이제 신도시 중에서 어, 이 에코델타시티는 정부에서 스마트시티로 만들려고 하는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앞으로 부산에서 그 친환경 수변 도시를 만들려고 하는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는 아주, 어, 큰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는 이런 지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먼저 입지적으로 부산의 서부산 지역 강서구에 위치하고 있으면서 오션시티, 그 위쪽에 명지국제신도시, 명지국제신도시 일 단계, 이 단계 그 위쪽으로 에코델타시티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제가 지도상으로 위치를 대략적으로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그 에코델타시티의 이제 첫 번째 분양하는 단지가 바로 요 한양수자인 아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부산광역시 강, 강서구 강동동 공동 이십일 비엘 요 위치인데, 뭐 대지 면적, 건축 면적, 뭐 연면적 이런 건 한번 보시면 되고, 뭐 여러분 많이 관심 가지시는 게 세대수가 도대체 몇 세대입니까? 물어보시는데 오백오십사 세대 일곱 개 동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지하 이 층, 지상 이십사 층으로 형성되어 있고요.
여기 이 아파트의 좀 특이한 점은 보통 스무 평대, 서른 평대가 가장 일반적인 평수인데 여기는 서른여덟 평, 사십 평, 사십아홉 평 이렇게 큰 평수만 청약이 가능하고 큰 평수가 여기에, 어, 입점이 된다. 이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날짜가 이번 주 금요일 시월 이십이일 금요일 날 입주자 모집 공고가 진행이 되고 모델하우스가 오픈하는데 아마 코로나 때문에 사이버 모델하우스로, 어, 대체를 한다고 하니까 아마 직접 가서 보기는 좀 어려운, 어, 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홈페이지 들어가셔가지고 사이버 모델하우스를 통해서 구조가 어떻게 빠졌는지, 방은 몇 개인지, 거실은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 순위 청약은 십이, 십일월 이일 날, 십일월 이일 화요일 날 진행하고요. 그날 앞에 십일월 일일 날은 특별 공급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특별 공급을 청약 넣으실 분들은 십일월 일일, 그리고 일 순위 청약을 넣으실 분들은 십일월 이일 날 청약을 넣으시면 되는데, 특별 공급을 넣으시는 분들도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일 순위 청약도 동시에 같이 넣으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참고해서 해주시면 좋고요. 어, 시월 이십이일 입주자 모집 공고 예정이 되어 있고, 여기는 큰 평수기 때문에 여러분 청약통장 예치금 그 돈을 삼백만 원만 있으면 청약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천만 원 이상을 넣으셔야 되는데, 이번 주 금요일, 특히 이번 주 목요일까지 이, 어, 시월 이십일일까지는 천만 원을 입금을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청약을 할 수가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십니다. 삼백이 아닙니다. 천만 원 이상이 되어야 된다. 체크해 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 요 에코델타시티 한양수자인 일 순위 청약을 할 때 예치금 천만 원도 중요하지만 요 지금 나와 있는 요 다섯 가지 조건을 반드시 해당되시는 분들이 청약을 넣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집이 주택이 두 주, 이 주택, 다주택자인 분들은 여기에 청약을 넣으실 수가 자격이 안 된다는 거. 그러면 먼저 첫 번째 거주지역입니다. 일단 부산광역시에 거주를 하시고 계시는 분은 일 순위 당해 지역 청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부울경이라고 하죠. 우리 형제 도시인 울산과 경상남도는 거기 계시는 분들은 일 순위 당해는 안 되지만 일 순위 기타 지역으로 해가지고 청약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일 순위 당해 부산 지역이 혹시, 어, 미달이 되면 울산, 경상남도 일 순위 기타도 청약이, 어, 넣으신 분들 당첨 확률이 있지만 일 순위 당해에서, 어, 청약이 끝나고 나면 일 순위 기타는 울산 경상남도는, 어, 청약을 넣더라도 당첨이 안 된다는 거. 항상 당해 지역이 우선이고 기타 지역은 그 다음으로 밀린다는 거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대주, 어, 여기 강서구는 조정 대상 지역이기 때문에 세대주만 청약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만 십구 세 이상 세대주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는 청약이 가능한다. 그러면 세대원은 청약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입주자 모집 공고일 전에 세대주를 바꿔야지, 어, 입주자 모집 공고가 지나고 일 순위 청약할 때 세대주로 청약을 넣을 수 있다. 그리고 청약 통장은, 어, 육 개월이 아니라 가입기간이 이십사 개월 이상 되셔야지 청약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십사 개월, 이 년 이상 된 통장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나 특별공급은, 특별공급은 육 개월 이상 된 통장을 가지고 있어도 신혼부부 특별공급, 다자녀 특별공급, 요거는 육 개월 이상 통장을 가지고 있어도 가능하다. 그래서 일 순위 청약과 특별공급 청약은, 어, 청약 통장 가입 기간이 좀 상이하다는 거 꼭 참고해 주셔야 됩니다. 네 번째, 주택 소유 여부입니다. 무주택 또는 아까 일 주택자 이하를 소유한 주택만, 소유한 세대만 세대주가 청약을 넣을 수 있는데, 이때 일 주택은 분양권도 이제 포함이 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작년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이일 이후에 분양권을 취득하신 분들, 분양권을 취득했다라고 하는 것은 분양권에 내가 당첨돼서 계약한 날짜, 그 계약일을 취득일로 보고, 만약에 피를 주고 사신 분들은 피를 주고 사고 나서 명의 변경을 한 날, 그게 이제 취득일로 보기 때문에 그 취득일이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이일 이후가 되면 이제 분양권을 갖고 있어도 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 그러면 그 주택수가 분양권 포함해서 두 채가 이상 있으신 분들은 청약을 하실 수 없다는 거. 그래서 이제 분양권도 언제 내가 취득을 했냐에 따라서 주택이 되고 안 되고 차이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대주뿐만 아니라 세대원 전체가 오 년 이내 당첨 사실이 없는 세대주만 여기 청약을 넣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이 다섯 가지가 모두 충족이 되셔야지 청약이 가능하다. 그럼 요 중에서 한 개라도 어, 해당된 대항, 해당이 되지 않으면 청약이 어렵다는 거 알, 어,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조정 대상 지역의 <clears throat> 아파트 청약은 청약 경쟁률이 어, 비조정 대상 지역보다는 확실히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 왜? 이 다섯 가지 조건이 부합하시는 분들만 청약을 넣기 때문에 아마 몇백 대 일의 경쟁률은 어렵고, 뭐 많아봤자 몇십 대 일, 아니면 그 몇 대 일 정도밖에 나올 수 없기 때문에 어, 청약 가점이 좀 낮으신 분들도 청약을, 어, 한번 도전해 보시면 청약 당첨 확률이 굉장히 높은 지역이 될 가능성이 저는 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위치를 여러분 그, 요 컴퓨터 화면이 아마 좀 작기 때문에 참 보기가 좀 어려울 건데, 일단 요 빨간 지역, 요 빨간 에코델타시티라고 하는 이 지역에, 어, 이 지역에, 어, 요 위쪽에 위치하고 있는데, 요 옆에는 상업지구고요. 여기, 여기 상업지구고, 요 위쪽은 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학군이 에코델타시티에 있어서는 상당히 좀 입지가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고, 앞으로 이제 지하철이 이제 들어서게 될 하단 녹산선하고, 그 다음에 어, 대저에서부터 오션시티까지의 그런 강서선, 요 지하철역도 일로 통과되는 지역이기 때문에 지금은 뭐 교통이 좀 불편한 지역이지만 앞으로 미래 가치에 교통이 굉장히 좋은, 접근성이 좋은 지역이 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한 에코델타시티 한양수자인 요 입지는 상당히 괜찮은 요런 지역 중에 하나라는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어, 에코델타시티 요 한양수자인 아파트의 프리미엄 여섯 가지, 요 한양수자인 홈페이지에서 제가 따왔는데요. 첫 번째는 에코델타시티의 첫 번째 분양하는 단지가 바로 한양수자인 아파트입니다. 자, 모든 우리 그 신도시의 아파트들을 이렇게 살펴보면 전국 어디든 해운대든 양산 신도시든 정관이든 일광이든 맨 먼저 분양한 아파트 단지의 가장 큰 장점은 첫 번째, 분양가가 일단 제일 저렴하다. 두 번째는 입지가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다. 그러면 첫 번째 에코델타시티에 분양하는 아파트가, 어, 인기가 좋아서 경쟁률이 높아서 잘 돼야지 두 번째, 세 번째 분양하는 아파트도 성공적으로, 어, 분양을, 어, 성공할 수 있기 때문에 첫 번째 분양하는 아파트는 입지가 좋고 분양가가 제일 저렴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 한양수자인 아파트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에코델타시티에 앞으로 집을, 어, 내 집 마련을 한다라고 하면 반드시 저는 청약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시티 안에서 만나는 스마트 주거의 중심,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에코델타시티는 우리나라 정부에서 스마트 도시로 계획이 되면서 스마트, 스마트시티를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물론, 어, 친환경 수변 도시와 이 스마트시티가 좀 어우러진 아주 부산에서는, 어, 좀 찾아보기 힘든, 전국에서 찾아보기 힘든 이런, 어, 스마트, 어, 수변 도시는 아마 전국에서 굉장히 희소 가치가 큰 이런 도시가 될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세 번째, 뭐 여러분 아시다시피 요 입지가 그 에코델타시티의 그 세 개의 물, 세 개의 물이 만난 데 세물머리 쪽 위쪽에 북쪽에 위치하고 있는데, 여기 주변에는 앞으로 생태공원이라든지 여러 가지 뭐 시티 공원들, 그리고 쾌적한 청정 자연환경이 어우러지는 이런 곳이기 때문에 상당히 주거 환경이 굉장히 좋은 곳에 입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쾌적한 청정 수변 도시가 가장 큰 장점이 프리미엄이 될 수 있고, 그 다음 에코델타시티가 이제 요 형성되는 요 지역 주변에는 가덕도 신공항이 이천이십구 년도 뭐 준공을 아마 어 계획으로 지금 아마 어 국회 통과되면서 지금 공사를 앞으로 진행을 할 예정이다. 이래 보면 뭐 국제공항과 가장 가까운 도시에 위치하고 있는 에코델타시티는 뭐 항공산업 발달함 동시에 아마 가장 크게 발전할 수 있는 이런 지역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어 미래 가치가 큰 도시가 될 가능성이 크고요. 그리고 이 한양수자인 아파트가 전부 포베이 형식의, 전부 포베이 형식의 아주 구조가 잘 빠진 전세대 중대형 희소 가치가 큰 아파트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분양하게 될 에코델타시티 한 삼만 세대의 아파트는 대부분이 스무 평대, 삼십 평대 초반에 이런, 어, 평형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는, 어, 중대형의 아마 희소 가치가 큰 이런 단지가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어, 큰 평형이 몇 개 앞으로 뭐 그 공급이 많이 없기 때문에 희소 가치가 큰 단지가 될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한양수자인 아파트, 뭐, 뭐 명품 단지라고 하는데, 한양이라고 하는 브랜드는 뭐 솔직하게 뭐 일군 업체, 뭐 브랜드 아파트라고는 하지 않지만, 그래도 뭐 준 브랜드, 뭐 이 군 정도 이상 되는 아파트 중에서는 그나마 또 아파트를 잘 짓는 뭐 이런 프리미엄이 있다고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여러 일간지 신문에도 에코델타시티의 한양수자인 첫 번째 분양한 아파트에 대한 여러 가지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의 기사를 땄는데요. 뭐 일곱 개 단지, 그 다음에 전용 백이 제곱미터, 서른여덟 평은 삼백십이 채, 그리고 사십 평, 어, 육십팔 채, 사십이 평은 백칠십사 채 등 모든 가구가 중대형의 희소 가치를 가지고 있는 단지가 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되어 있고, 에코델타시티 한양수자인은 약 한 삼백육십만 평이라고 하는 아마 부산에서도 어마어마한 규모의 이런 중심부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어, 이천십팔 년 세종 신도시와 함께 국가 스마트시티 시범도시로 선정된 곳으로, 어, 앞으로, 어, 주거, 뭐 업무, 그 다음 연구개발, 알앤디 센터, 공공기관, 의료시설 등, 그리고 아마 도시로서는 신도시로는 아마 처음으로 뭐 빅데이터라든지 사물 인터넷, 인공지능, 로봇 등 사 차 산업혁명 기술이 도시 전반에, 어, 도입되면서 내가 여기 도시에 살고 있으면 스마트폰으로 내 혈당, 뭐 여러 가지 컨디션 이런 것들이 다 병원으로 연결되면서, 어, 나의 그런 건강을 체크할 수 있고, 내가 어디가 안 좋다라고 하면 바로, 어, 앰뷸런스가 와서 병원으로 실어갈 수 있는 이런 최첨단 스마트 도시가 만들어질 곳이기 때문에 아마, 어, 새로운 도시의, 도시, 도시로서 경쟁력이 굉장히 높은 곳에 위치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는 아마 자연환경이 참 좋은데요. 평강천, 맥도, 그 다음에 서낙동강 이런 것들이 있고, 그 다음 샘물머리를 관통하는 이런, 어, 하천에는 앞으로 우리 저 이탈리아의 베네치아 같은 이런 수변 도시로서 여러 가지 카페가 만들어지고, 또 이렇게, 어, 유람선이 다니면서 이런, 어, 수변 도시로서 만들어질 가능성이 크다, 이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기사에 나온 내용에 대한 설명을 말씀드렸고요. 어, 마, 어, 마지막으로 요 에코델타시티, 어, 한양수자인의 현장 사진이 왼쪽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 현장 주소고, 그 다음 오른쪽은, 어, 앞으로 뭐 에코델타시티 계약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그 모델하우스가 있는 곳이 요 하-, 명지동 강서구에 있는 요 동이 됩니다. 그리고 전화번호가 일오삼삼 요 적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전화하셔가지고, 어, 궁금한 거 물어보시고 청약에 대한 안내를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대로박사티비에서는 한양수자인 아파트, 에코델타시티 첫 분양하는 한양수자인 아파트에 대한 설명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 여러분들 아마 제일 관심을 가지시고 제일 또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 한양수자인 아파트 내가 가점이 몇 점 몇 점인데 여기를 넣어야 될 것인지, 아니면 십일월 달에 하는 온천 사구역 삼성 래미안인가, 또는 올 하반기에 하는 양정 일 구역, 어, 우리 그 이천 세대 넘는 그 아파트의 청약을 넣을 건지 많이 물어보시는데, 사실 뭐 제가 뭐 정확하게 이걸 뭐 알 수는 없지만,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이라면 가점이 뭐 이십 점, 삼십 점, 그 다음에 한 사십 점 요렇게까지 되시는 분들은 저는 요 에코델타시티 한양수자인 아파트를 한번 청약을 하셔가지고, 어, 당첨되시면 계약금 십 퍼센트 걸어놓고, 어, 나중에, 어, 이 년, 삼 년 요렇게 지나면 확실히, 어, 저는 이 가치는 더 커질 가능성이 있다. 왜냐하면 두 번째, 세 번째 분양하는 앞으로 계속 한 삼만 세대 정도가 공급이 되는데, 앞으로 분양가와, 어, 분양가는 계속 높아질 가능성이 크고, 어, 입지도 물론 한양수자인 아파트가 뭐 최고의 베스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베스트 중에 한 곳이기 때문에, 어, 뒤에 분양하는 것보다는 훨씬 저는 프리미엄이 더 많이 붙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분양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평당 한 천사백에서 오백만 원 정도 분양한다고 하니까 명지국제신도시 일 단계에 지금, 어, 아파트들 뭐 그 포스코라든지 그 다음에 부영 요런 아파트들이 지금 서른 평대가 지금 한 칠, 팔억씩 요렇게 되고 있다 보면 분명히 가격적인 메리트는 굉장히 크지 않을까 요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 신도시 아파트 투자의, 어, 청약 분양권 투자의 이런 항상 이렇게 그 단점은 공급이 한 번에 몰리다 보니까 그 입주하는 시점에 뭐 여러 가지 부-, 부동산 시장이 만약에 안 좋거나 부동산 시장이 좀 어려움을 겪게 되면 공급이 쏟아지면서 전체적으로, 어, 하락을 하거나 또는, 어, 잔금을 치지 못한 세대가 많이 나온다라고 하면 좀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나중에 잔금을 칠 수 있는 여력을 반드시 좀 여유 자금을 좀 마련해 두는 것도 하나의, 어, 투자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어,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점이, 어, 한 오십 점 이상, 육십 점 넘-, 넘으시는 분들은, 어, 여기 청약을 넣으면 아마 제가 볼 때는 당첨될 확률이 굉장히 높을 건데, 그 오십 점 이상 되시는 분들은, 어, 조금 참았다가, 참았다가 차라리 부산, 어, 원도심에 있는 저기 온천 사 구역 삼성 래미안과 양정 일 구역 요 아파트를 한번 청약을 넣는 게 더 유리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가점이 좀 낮으신 분들은 여기에 아마 청약을 한번 넣어보시는 게 좋고, 이쪽에, 어, 강서구 쪽에 내가 집을 구해야 된다, 내 집 마련을 해야 된다 라고 하시는 이런 분들은 특별 공급을 한번 사용하셔가지고, 어, 청약을 한번 넣어보시는 것도 좋지만, 가점이 좀 높거나 꼭 여기에, 어, 실거주가 아니고 투자로 생각하신다고 하신다면 조금 참았다가, 어, 원도심 쪽 온천사나 양정 일 쪽에 투자를 하시는 게, 어, 저, 저, 청약을 넣는 게 더 좋은, 어, 선택이 되지 않을까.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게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제대로박사티비에서는, 어, 에코델타시티에 첫 분양하는 한양수자인 아파트에 대한, 어, 입주자 모집 공고와, 어, 청약 정보에 대한 내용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